안녕하세요. 친절한 영쌤과 센스있게 수학 잡기 김영아 선생님입니다. 자, 쌤이랑 오늘은요. 자, 개념편 107에서부터 110조까지입니다. 자, 연립부등식의 풀이 쌤이랑 같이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계산이 너무나 많아서 쌤이 보면 때 책을 좀 올려놨습니다. 혹시나 계산 틀릴까봐. 자, 오늘 하는 건 뭐냐면요. 연립부등식이야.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건 그냥 부등식입니다. 그치? 오늘 하는 건 연립부등식이야. 그러면 연립방정식처럼 방정식이 두 번 있었죠? 자, 부등식 역시 두 번 있습니다. 그 두 개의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를 구해달라는 거죠. 할 수 있을까? 아니, 안 어려워. 계산만 하면 되는 거고요. 어렵지는 않습니다. 약간 항상 쌤이 하는 말이지만 필요한 건 뭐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인내심. 분필을 집어던지지 않는 이런 인내심 있잖아요. 연필 집어던지지 않는 그 인내심이 필요한 겁니다. 자, 쌤이랑 같이 한번 시작해봅니다. 자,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연립부등식. 자, 두 개, 1차 부등식 두 개를 한 쌍으로 묶어 나타낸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연립부등식이라고 한다. 태성아, 그지? 자, 따라서 자, 한번 풀어보는 겁니다. 2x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와 마이너스 3x 플러스 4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이하다. 이 두 개를 풀어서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야. 풀 수 있을까? 이게 연립부등식이야. 아, 겹쳐지는 거여야겠구나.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됩니다. 둘 다 다 만족하는. 그렇죠. 미지수의 값 또는 범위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연립부등식의 해라고 합니다. 또는 푼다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죠. 자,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게 이런 것들입니다. 자, 각 1차 부등식을 풀어요. 두 개를 풀고요. 그럼 두 개가 풀어지겠죠? 수직선 위에 나타내서 겹쳐지는 아이를 쌤이랑 구해보는 거야. 그러면 그 아이가 뭐라고요? 연립부등식의 해라고요. 그러니까 부등식을 풀고 부등식을 풀어. 그거는 연립부등식을 푸는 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알겠죠? 부등식을 풀고 부등식을 풀어요. 그럼 이 아이가 뭐라고요? 연립부등식을 풀게 되는 거라고요. 자, 가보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 쌤이랑 쭉 한번 쌤이랑 가봅니다. 107쪽부터 가는 거예요. 자, 봐봐. 자, 다음 연립부등식을 풀으랍니다. 그 애를 오른쪽 수직선 위에 나타내달래요. 자, 얘는 풀어져 있는 거야. 아주 착해. 첫 번째 부등식 풀어져 있고 첫 번째 부등식 나온 거야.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커요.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여기. 자, x가 6 이하입니다. x가 6 이하야. 6은 오른쪽 여기 있죠. 색칠된 동그라미. 6 이하예요.
그럼 겹쳐지는 부분이 어디야? 아따 쌤, 지는요. 겹쳐지는 부분이요. 여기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가 겹쳐져요. 그치? 그럼 뭐라고 써야 돼? 아, 선생님, x가요. 마이너스 1보다 크고요. 6 이하예요. 이게 정답. 됐어? 자, 첫 번째 문제 풀었습니다. 오늘 쌤이랑 한 몇 문제 풀려나? 100문제 풀겠네요. 피디님 한번 세어보세요. 오늘 미션 이거 해볼까? 오늘 우리는 연립부등식을 몇 문제나 풀었을까? 아, 우리 피디님이 좋을 수 없어. 계속 이 문제 풀어야 돼. 어때? 자, 한번 해봅시다. 이거 오늘의 미션입니다. 오늘 연립부등식을 굉장히 많이 풀 거야. 진짜 많이 풀 거거든요. 몇 문제나 풀었을까? 자, 갑니다. 첫 번째 문제 갔어요. 내가 중간까지는 세줄게. 첫 번째 풀었습니다. 자, 갑니다. 피디님 필기하기 있기 없기. 없기! 필기하기 없기. 손가락은 괜찮아. 손가락 오케이. 자, 갑니다. 얘 가볼게요. X가 5보다 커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5 왼쪽에 1 있잖아. 색칠된 동그라미야. 1보다 이상이에요. 겹쳐지는 부분이 어디야? 얘는 여기고 얘는 여기야. 겹쳐지는 부분이 여기잖아. 그럼 뭐라고 써야 돼? 아, x가 5보다 커요. 이렇게 우리가 풀 수 있겠죠. 이해가나? 해서 아, x라는 아이가 가운데 들어갈 수도 있더라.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6 이하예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서 큰 수를 쓰는 것이고 만약에 x가 뭐보다 커요. x가 뭐보다 작아요 하면 왼쪽에 x를 써주는 것이 일반적인 거야. 답을 써주실 때요. 이해가요? 알겠니? 할 수 있을까? 자, 두 문제 풀었다. 자, 갑니다. 세 문제째 갑니다. 자, x가 1보다 작아요. 자, 어딨어? x가 1보다 작아요. 1은 여기야. 1보다 작아요. 작으면 왼쪽, 크면 오른쪽. x가 마이너스 2. 색칠된 동그라미 2 이상이에요. 겹쳐지는 부분은 딱 여기까지네요. 그럼 답이 뭘까? x가요. 마이너스 2 이상 1 미만이에요. 맞나? 됐죠? 자, 네 번째 문제. 나도 어디까지 내가 셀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얘들아, 졸기, 있기, 없기, 없기. 자, 5 이하예요. x가 마이너스 4보다 왼쪽이에요. 작아요. 마이너스 4는 뭐 5보다 왼쪽에 있잖아. 마이너스 4보다 작아요. 그러면 답이 뭐야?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아요. 이게 정답. 됐나? 괜찮나? 오케이. 자, 또 갑니다. 자, 이제 몇 번째죠? 다섯 번째 갑니다.
그래서 점점 우리가 좀 고비가 찾아와. 왜냐면 이걸 이제 <laughs> 풀어야 돼. 아까는 풀어준 거고 이제는 풀어야 돼. 그러면 이제 내가 몇 번째 푸는지 까먹을 거야. 가봅시다. 자, 갑니다. 얘 넘어가요. 마이너스 3x. 얘 넘어가요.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으로 나눠줘요. 이거. 그러니까 이 과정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거 한 거잖아. 이걸 두 번이나 해야 되고 문제를 또 풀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얘도 가요. 자, 2x고요. 얘는 4입니다. x가 2보다 큽니다. 오케이. 자, 그럼 얘 뭘까요? 자, 부등식으로 이거 수직선에 항상 나타내지 않아도 돼. 항상 나타내지 않아도 되고요. 때때로. 근데 저는요, 나타내지 않아도 답이 그냥 보여요. 그럼 답 쓰면 되는 거야. 자, x가 5 이상이에요. 5 여기죠. 5보다 커요. X가 2는 빈똥이고 2보다 커요. 그치? 아, 그럼 겹쳐지는 부분이 여기네요. X는 5 이상이에요. 이게 정답. 안 하셔도 된다라고 했어, 수직선에. 근데 내가 처음 합니다. 선생님, 저는요, 지금 연립부등식을 처음 배워요. 이러면 좀 하세요. 응? 익숙해지면 안 해도 된다. 익숙해지면 안 해도 돼. 자, 이 아이 계산합니다. 자, x로 갈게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4고 마이너스 7입니다. 쌤 계산했고요. 자, 이 아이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x니까 x고요. 나중에 마이너스로 나눠줘야지라는 생각하시고 얘가 마이너스 6이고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아까 얼마나 나눠줬죠? 1로 나눠줬나요? 1로 나눠주니까 2예요. 피디님 맞지? 아, 나 너무 생각했나? 생략했나? 너무 헷갈리네. 자, 갑니다. 자, x가 마이너스 7보다 크고요. 오른쪽에 있고요. x가 2 이하예요. 답이 뭐야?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 이하예요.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겠네요. 됐나? 우리 몇 문제 풀었어? 6문제 풀었죠? 이거는 5, 6, 7, 8 이렇게 쳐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좀 너무 많이 푼 거잖아, 우리. 그치? 자, 일단 우리 6문제 풀었어. 자, 또 갑니다. 요 페이지 마지막. 자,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자, 가볼까요? 자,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x가 부등호 바뀌니까 2분의 3보다 크다. 자, 여기도 가요. 2x입니다. x로 나눠줄 거고요. 2입니다. 암산 좀 해봤습니다. 그럼 얘는 자, 이번에 안 해볼게. 수직선. x가 2분의 3보다 커. 그런데 x는 2분의 3보다 오른쪽에 있는 아이보다 작아. 작거나 같아. 그럼 아, 겹쳐지는 아이겠구나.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겠구나. 그럼 x는 2분의 3보다 크고 2 이하겠구나. 이렇게 수직선을 안 그리셔도 된다고 할 수 있다면. 응? 안 그리셔도 돼. 근데 좀 틀리면 그리시라고요. 자, 또 가요. 자, 얘 갑니다. 자, x가 얼마야? 얘 넘어오면 4고 나누니까 2가 되고요. 자, 이 아이는 2x니까 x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5니까 넘어가면 2예요. 얘는 1이네요.
X가 2 이하고 x가 1보다 작아요. 그럼 답이 뭘까? x가 1보다 작아요. 그렇죠? 되면 이렇게 하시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연습 한 번 더. x가 2 이하는 여기야. 그치? x가 1 미만은 여기야. 2보다 1이 작으니까 요거야. 겹치는 부분이 여기네요. 그치? 맞아. 그럼 x가 1보다 작아요. 이게 정답이라고요. 자, 피디님은요. 물론 뭐, 그죠? 이제 고등학교 다 졸업하시고, 그치? 피디님은 수직선을 그립니까? 아니면 그냥 합니까? 하나, 둘, 셋.
그냥 해요.
아, 저 가오 보소. 그냥 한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 어? 자, 피디님이 하는데 우리도 할 수 있다. 당연히 처음에 우리 피디님 수직선 그렸다, 안 그렸다? 처음에 그렸어요, 안 그렸어요?
그렸어요.
그렸어요. 그리는 과정을 반복하고 연필을 몇 번 집어 던지고 나 수학이 때려칠 거야 막 이런 생각을 좀 한 후에 정말 싫어 부등식 이런 후에 이제 안 그릴 수 있는 겁니다. 어? 나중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지금은 좀 그려야 된다잉.